안녕하세요. 시사건건 홀스형입니다. 자, 정경심 교수의 재판이 이제 눈앞에 있습니다. 자, 공판기일이 계속해서 펼쳐지고 있죠. 그런데 지금 검찰이 완전히 코너에 몰려서 이때까지 했었던 무리한 기소와 수사가 제대로 법원에 의해서 판판이 깨져나가고 있습니다. 자, 오늘 다룰 이야기는 검찰의 무리한 기소, 이제 법의 심판을 받자입니다. 자, 오늘 뉴스에 법원에서 정경심 교수의 공소장 변경 인정 못한다. 자, 이게 났어요. 자, 이 얘기가 뭐냐. 자, 여러분 기억나실 겁니다. 조국 법무부 장관 후보자 때 청문회 날 끝까지 밤 12시 자정이 다 돼가는 시간까지 계속해서 시간을 질질 끌다가 자유한국당 의원들이 이런 얘기를 합니다. 후보자, 부인이 기소를 당하면 사퇴하실 의향이 있느냐? 한 명도 아니고 여러 명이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기소를 당한다면 후보자도 사퇴해야 되는 거 아니냐? 자, 이런 얘기를 계속하죠. 자, 그래서 그 당시에 박지원 의원이 또 이렇게 조언을 합니다. 일어나지 않은 일에 대해서 대답하지 말아라. 뭔가 느낌이 쎄했죠, 우리 모두. 그래서 보통은 10시나 11시쯤에는 청문 보고서 채택할 건지 안 할 건지 회의에 들어가요. 12시까지 청문 보고서를 채택을 하든 채택하지 않든지 뭔가 결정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민주당에서는 자, 청문 보고서 채택할지 회의를 들어가자, 이제 청문회를 마무리하고 그랬는데 자유한국당에서 할 생각이 없었어요. 어차피 청문 보고서 채택하든지 안 하든지가 중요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회의에 들어가지 않고 12시까지 질질 시간을 끕니다. 그러면서 이 자유한국당 의원들이 후보자는 만약에 아내가 기소된다면 후보자 사퇴하실 겁니까? 이런 질문을 번갈아 가면서 계속했어요. 자, 그렇게 자정이 됐고 청문회는 끝이 났습니다. 그러고 나서 약 1시간 뒤에 뉴스가 뜨기 시작했죠. 정경심 교수 기소. 뭐 때문에? 표창장 위조. 자, 이때 검찰이 기소를 하면서 조국 전 법무부 장관에 대한 무리한 수사가 이제부터 들어가기 시작을 합니다. 자, 먼저 이 얘기부터 먼저 제가 좀 드려야겠어요. 기소라고 함은 대한민국의 주인인 이 국민의 자유를 억압하는 행위. 검찰이라는 조직은 죄가 있는 사람을 기소라는 것을 통해서 그 개인의 자유를 억압할 수 있습니다. 구속을 할 수 있고 수사를 해서 재판에 넘기고 감옥에 보낼 수 있는 힘이 검찰에게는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 기소는 매우 신중하게 해야 된다라는 것이 일반적인 상식입니다. 그래서 그 공소장을 보면 이 사람이 어떤 어떤 죄를 지었다라는 게 다 나와 있게 돼 있죠. 기소하기 전까지는 압수수색도 할 수 있고 뭐도 할 수 있고 다 할 수 있어요. 그러나 기소를 한 이후부터는 그 다음부터는 압수수색도 못합니다. 자, 기소를 한다라고 하면 우리는 지금까지의 수사만으로 확실한 증거를 가지고 있고 이 사람이 죄를 지은 것을 입증할 수 있다. 이런 확신이 있어야지만 기소라는 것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내용은 공소장에 디테일하게 적혀 있어야 되는 것이죠. 그만큼 대한민국의 주권을 가진 국민의 자유를 억압하는 행위인 이 기소라는 행위는 매우 신중하게 진행이 돼야 된다는 것. 누구나 알 수 있는 당연한 상식이겠죠. 자, 청문회 마지막 날 검찰은 정경심 교수를 기소를 합니다. 자, 이때까지만 해도 검찰의 시나리오는 이러면 조국이 사퇴를 하겠지. 그리고 문재인 대통령도 임명하지 않겠지. 이런 계산을 했겠죠. 하지만 조국 법무부 장관은 버텼고 문재인 대통령도 임명을 단행했습니다. 아마 모든 것을 다 알고 있었다. 이렇게 예상이 되는데요. 첫 번째 공소장에는 어떻게 나와 있느냐? 성명불상자와 공범을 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누군지 아직까지 확실하진 않지만 공범이 존재했었다. 이렇게 써 있었어요. 그리고 범행 일시도 2012년 9월 7일로 돼 있었습니다. 장소도 동양대로 돼 있었어요. 그런데 공소장이 바뀝니다. 어떻게 바뀌느냐? 성명불상자가 사라지고요. 정경심 교수의 딸 조모 씨, 조민양을 얘기하는 거겠죠. 조민양으로 바뀌어 있고요. 범행 일시도 2012년 9월 7일에서 2013년 6월로 변경이 됐어요. 장소도 동양대에서 정경심 교수의 집으로 변경이 됐습니다. 이렇게 공소장을 변경을 했습니다.
그런데 법원에서 이 공소장 변경을 인정하지 않겠다라고 했습니다. 이렇게 되면 첫 번째 공소장으로 재판을 받아야 된다. 그런데 내용이 너무 다르죠. 범행 일시도 달라요. 장소도 달라요. 방법도 다릅니다. 자, 방법도 첫 번째 공소장에는 컴퓨터 파일로 상장을 출력해서 직인을 임의로 날인했다고 기재했다가 변경된 후에는 딸의 상장을 스캔한 뒤에 이미지 프로그램을 사용해 워드 문서에 삽입하고 직인 부분만 오리는 방법을 사용했다. 이렇게 썼어요. 그러니까 범행 수법도 달라졌죠. 범행 동기는 국내외 유명 대학원에 진학하는 데 쓰기 위해서 이렇게 돼 있었다가 서울대 의전원 서류 제출과 관련해서로 특정했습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 공소장은 굉장히 허술하게 만들어진 공소장이라는 것을 검찰 스스로도 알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바뀐 공소장을 보면 굉장히 많은 내용이 바뀝니다. 자, 제가 첫 번째로 말씀드린 것, 기소라고 하는 행위가 얼마나 신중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죠. 자, 기소를 하는 순간 검찰 입장에서는 우리는 지금까지의 수사한 바탕으로 충분히 유죄를 입증할 수 있다. 그러니까 너 유죄라고 판단하면서 기소라는 행위를 하는 겁니다. 그런데 검찰 스스로 우리가 수사가 미진했다. 그러니까 유죄라는 것을 확정 지을 수 없는 상태에서 수사가 굉장히 부족하고 증거도 부족한 상태에서 무리한 기소를 했다라는 것이 지금 법원에 의해서 들통이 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도 수사기록 열람 등사 허가를 정경심 교수 피고 측에 해줘라라고 법원이 얘기를 했지만 검찰은 들어주지 않고 있어요. 수사 내용을 알아야 방어를 할 수 있습니다. 그것이 기본적인 재판의 과정이죠. 검찰은 자, 우리는 이런 수사를 했고 이런 증거가 있어. 반박해봐라. 피고인은 그걸 알아야 방어를 할 수 있어요. 그거에 대한 잘못된 부분 이런 것들을 찾아내야 되겠죠. 그런데 검찰은 지금까지도 사모펀드 관련된 부분에서 열람 등사 같은 것을 허락하고 있지 않습니다. 얼마나 부실하면 정경심 측에다가 보여주질 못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렇게까지 온 나라를 뒤집어 놓고도 보여주지도 못할 정도라고 하니 참으로 창피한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자, 이제는 열람 등사 허가를 이번 주 넘길 경우에는 석방을 검토하겠다, 보석을 검토하겠다, 이렇게 법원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11월 11일에 기소가 됐고 같은 달 26일 분명히 열람 등사를 하라고 말했는데 아직 사모펀드 부분도 제대로 안 됐다, 이렇게 검찰을 꾸짖었습니다.
검찰은 지금 재판장에서 개망신을 당하고 있는 중이에요. 그런데 대한민국 언론은 지금 어떤가요? 대서특필하고 있나요? 안 하고 있습니다. 구석탱이에 조그맣게 실리고 있는 중이죠. 대한민국 언론은 일면에 대서특필하고 있지 않습니다. 신문을 많이 넘겨야 조그맣게 나오고 있죠. 검찰과 언론은 한편이기 때문에 그래요. 언론은 검찰이 무섭기도 하고 필요하기도 합니다. 검찰은 끊임없이 언론 플레이를 해야 되기 때문에 당연히 언론이 필요하겠죠. 그러니까 서로 상부상조하는 겁니다. 하지만 너무 창피하지 않습니까? 대한민국 언론 창피하지 않습니까? 하긴 창피한 걸 알았다면 나라를 이 지경까지 만들지도 않았겠죠. 그들에게 창피함이란 것은 존재하지 않는다. 이건 확실합니다. 자, 공소장을 바꿨는데 공소장을 바꾼 것을 인정하지 않았다. 자, 공소장을 변경한 건 공소장을 변경할 수가 있어요. 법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검사는 법원의 허가를 얻어 공소장에 기재한 공소사실, 적용 법조를 추가, 철회 또는 변경할 수 있다. 이 경우에 법원은 공소사실의 동일성을 해하지 아니하는 한도에서 허가하여야 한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근데 법원이 공소사실의 동일성을 해하지 아니한다고 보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동일하지 않다. 이거 공소장 변경됐는데 너무 바꿨잖아. 이렇게 많이 바꾸면 어떡하냐. 이거 인정 못해줘. 첫 번째 공소장으로 가야 돼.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자, 그러면 재판부는 왜 첫 번째 공소장으로 가야 된다고 이야기를 했을까요? 자, 물론 앞에서 얘기한 것처럼 공소사실이 너무 많이 바뀌었다. 범행 일시, 범행 장소, 범행 방법 다 바뀌어버렸죠. 그러나 이 죄목은 같아요. 죄목은 같은데 왜 법원은 공소장 변경을 받아들이지 않았을까요? 이거는 제가 처음에 얘기한 기소라는 행위가 굉장히 엄중한 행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대한민국의 주권자인 국민의 자유를 억압할 수 있는 이 기소라는 행위는 충분히 그 증명할 만한 증거가 있어야지만 할 수 있습니다. 그 증거는 공소장에 다 담겨 있어야 되는 것이고요.
그런데 검찰은 스스로 충분한 증거가 없는 상태에서 무리한 기소를 했다라는 것을 입증하고 있는 상황인데도 대한민국 언론들은 누구도 검찰을 비판하지 않고 있죠. 법원만이 니들 첫 번째 공소장으로 재판해야 돼. 왜 이렇게 무리하게 기소를 했어? 이렇게 꾸짖고 있는 거예요. 기소라고 하는 행위는 그렇게 엄중하고 무서운 행위인 것입니다. 우리는 모두 대한민국 주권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국가로부터 보호를 받을 권리가 있죠. 그러나 범죄자들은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대한민국은 검찰이라는 조직을 통해서 선량한 국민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주권자의 자유를 억압할 수 있는 기소권을 준 것이에요. 그래서 이 기소권은 굉장히 신중하게 사용되어야 한다. 그런데 청문회 마지막 날 수사도 제대로 돼 있지 않은 상태에서 무리한 기소를 했고, 그 기소는 유죄를 입증할 수 있다라는 자신감 때문이 아니었다라는 것이 이미 검찰 스스로 증명하고 있는 중이죠. 첫 번째 공소장으로 재판을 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100% 무죄가 나겠죠. 검찰은 개망신을 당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정치검찰의 오명을 씻을 수가 없게 될 거예요. 자, 계엄령 수사 어디 갔나요? 나경원 수사 어디 갔나요? 패스트트랙 관련돼서 자한당들 의원들 수사 어디 갔나요? 아예 안 하고 있습니다. 조용하죠. 그런데 갑자기 청와대 수사해야 된다, 민정수석실 수사해야 된다 이러고 나오고 있습니다. 이제 검찰은 돌이킬 수 없는 강을 이미 몇 단계를 거쳐갔죠. 자, 이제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검찰 입장에서는 문재인 대통령 탄핵까지도 지금 만들어내야 되는 상황이에요. 아니면 이분들 단순히 옷 벗고 끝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너무너무 무리한 수사를 이어가고 있는 중이에요. 검찰의 수사 때문에 한 명이 또 목숨을 끊는 일이 있었습니다. 이분이 감찰반이었나요? 이분은 또 유서를 쓰고 극단적인 선택을 하셨는데요. 처음에 언론에선 이렇게 나왔습니다. 윤석열 총장에게 미안하다. 이런 유서를 남기고 극단적인 선택을 했다. 이렇게 뉴스에 나왔지만 사실 그 유서를 보면 그렇지가 않았다는 것이 또 밝혀졌죠. 검찰은 또다시 언론 플레이를 했어요. 그러니까 검찰 수사를 받다가 극단적인 선택을 한 사람의 유서마저도 자신들이 유리하게 언론 플레이를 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정말 사람의 탈을 쓴 악마 같습니다. 자, 이분이 극단적인 선택을 하고 나서 이 유품들을 경찰이 확보를 했습니다. 그런데 대한민국 역사에 유례가 없는 일이 펼쳐졌죠. 경찰이 가지고 있는 이분의 유품들을 검찰이 압수수색을 통해서 가져갔습니다. 정말 말도 안 되는 일이 펼쳐졌어요. 자, 이 일에 대해서 대한민국 언론들 조용합니다. 자, 경찰도 수사기관이고 검찰도 수사기관이죠. 그런데 검찰이 경찰 위에 있습니다. 그러면 경찰이 이걸로 수사를 해서 검찰에게 보고를 하게 돼 있어요. 검찰이 어떤 내용이 있는지 올려라 라고 하면 당연히 올려주게 돼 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경찰이 가지고 있는 이분의 유품을 압수수색을 통해서 가져갔습니다. 너무나 이상한 일이 벌어진 거예요. 대한민국 역사상 단 한 번도 있었던 적이 없던 그런 일이 펼쳐졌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한민국 언론들 조용합니다. 경찰이 우리 그 증거물 다 보여달라, 우리도 봐야 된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검찰 입장에서도 정말 이상한 행동을 했기 때문에 그래 보여줄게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런데 휴대전화 포렌식 할 때는 경찰은 빠져야 돼, 이렇게 얘기하고 있답니다. 그러니까 이 휴대전화 안에 경찰과 국민들이 봐서는 안 되는 그 어떤 것이 들어있는 것은 아닐까라는 강한 의심이 드는 그런 상황이라는 거죠. 이 특감반원의 죽음에 검찰이 무언가 연루돼 있는 것은 아닐까? 자, 그리고 윤석열 검찰총장에게 미안하다라는 유서를 남기고 극단적인 선택을 했다라고 언론에 플레이를 했지만 사실 9쪽짜리 메모지에 유서가 쓰여져 있는데 거기에는 우리 가족을 잘 배려해 달라, 이런 내용이 있었다는 것이 밝혀졌어요. 그래서 제가 사람의 탈을 쓴 악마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겁니다. 이들은 이 사람의 죽음마저도 자신들의 이익과 치부를 감추기 위해서 이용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자, 우리 가족을 잘 배려해 달라. 자, 이거 어떤 상상이 드시나요? 저는 조국 가족이 생각이 납니다. 조국을 잡기 위해서 조국의 아내, 조국의 딸, 조국의 동생, 조국의 노모까지도 굉장히 괴롭혔습니다. 엄청나게 괴롭혔죠. 자, 그러는 과정에서 어떻게 됐을까요? 주변에 있는 사람들 모두 다 떠나가고 그 가족의 삶은 한마디로 박살이 났죠. 온 국민의 지탄을 받게 됐었고 그들의 정상적인 일상생활은 불가능해졌습니다.
자, 이 특감반원의 유서에 우리 가족을 잘 배려해달라, 왜 이런 이야기를 썼을까? 어떤 분들은 이런 의심을 합니다. 별건 수사에 걸렸다. 그러니까 조국처럼 가족들까지도 탈탈 털릴 수 있는 상황에 처하게 되니 유서를 남기고 극단적인 선택을 한 것은 아닐까. 검찰에 의해서 그런 극단적인 선택을 하게 된 것은 아닐까 라는 의심을 하는 사람들도 있다라는 점입니다. 충분히 그렇게 의심을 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경찰이 가지고 있는 그 증거품들을 압수수색을 통해서 부랴부랴 강제로 가져간 행위, 이것만으로도 의심사기 너무 좋은 그런 행위 아닙니까? 대한민국 역사상 없었던 일이라니까요. 이게 지금 검찰의 모습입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검찰을 믿을 수 있습니까? 검찰 믿기 어렵습니다. 답답한 게 법원은 믿을 수 있을까요? 지금 삼성 이재용 부회장의 이 재판, 정준영 판사의 말도 안 되는 멘트들이 막 또 터지고 있거든요. 법원이라고 100% 믿을 수 없고 검찰은 두말할 것도 없죠. 자, 대한민국이 정말 좋은 나라, 살기 좋은 나라가 되기 위해선 잘 먹고 잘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 정의가 바로 잡힌 나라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검찰과 법원이 국민의 상식선에서 움직일 수 있는 그런 나라여야만 대한민국은 건강하고 정의가 살아있는 나라가 될 것이다. 그렇게 되면 자연스럽게 공정한 경쟁이 이루어질 것이고, 그러면 경제 발전도 훨씬 더 자연스럽게 건강한 방향으로 이루어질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의 검찰이 주장하고 있는 정말 이상한 것들은 나중에 역사가 검찰 조직의 역사적인 치욕적 순간으로 기록되게 될 것입니다. 그 중심에는 윤석열이라는 인물이 있을 거고요. 대한민국 역사의 가장 치욕적인 검찰 수장 윤석열이 역사에 기록될 것입니다. 하나부터 열까지 조국 관련된 수사를 보고 있으면 정상적인 게 거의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민들은 조국을 나쁜 사람으로, 정경심 교수를 나쁜 사람으로 그렇게 인지하고 있는 분들 많이 계시죠. 언론 때문에 그렇죠. 검찰과 언론이 한 팀이 되어서 확실한 팀플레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거기에 자유한국당까지 같이 한편으로 어우러져 있죠. 기울어진 운동장이라는 것은 이렇게 얘기하는 게 맞습니다.
자, 검찰 입장에서는 어떻게 할 것인가? 제가 하나 예측해 볼까요? 검찰은 이 수사를 어떻게든 질질 끌면서 언론 플레이를 계속해야 됩니다. 다음 총선에 영향력을 행사하고 싶을 겁니다. 그렇게 해서 계속해서 지금 문재인 정부의 안 좋은 이미지를 무리한 수사를 통해서 언론 플레이를 통해서 자유한국당을 통해서 세 명이 한 팀이 되어서 선거까지 개입을 하고 싶을 겁니다. 하명수사, 울산시장 선거 개입이라고 지금 수사하고 있는데 지금 검찰이 하고 있는 것이 바로 선거 개입입니다. 우리가 정신 똑바로 차리지 않으면 내년 총선 때까지 검찰은 이상한 수사를 계속하고 언론에 흘리고 언론은 받아 적고 자유한국당은 그걸 받아서 논란화시키고 공론화시키고 이 티키타카가 지속적으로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더 정신을 똑바로 차리고 공수처 설치를 확실하게 만들어내야 됩니다. 자, 정경심 교수의 공소장 변경 불허. 검찰은 개망신을 당한 것이고 정경심 교수의 무죄는 거의 확정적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경북 영주에 있는 동양대학교의 표창장 하나로 온 나라를 뒤집었습니다. 저는 동양대학교가 고척동에 있는 고척 스카이돔 야구장 옆에 있는 동양공전인 줄 알았다니까요. 경북 영주에 있는 동양대라는 것을 처음 알았어요. 그렇게 아무도 알지 못하는 그런 학교의 표창장을 뭐가 그렇게 중요하다고 위조를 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만 그걸 가지고 온 나라를 뒤집어 엎었던 검찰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거짓 증언을 했었던 그 거짓말로 점철됐었던 총장은 지금 어디서 무엇을 하고 있을까? 그 사람은 왜 수사하지 않는가? 정말 의심스러운 게 너무나 많죠. 자, 이것만 봐도 우리는 다음 재판까지도 충분히 추론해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 재판 사모펀드 관련돼서도요. 제가 정말 사모펀드의 전문가가 됐을 정도로 정말 많이 들여다보게 됐는데 이건 상상인의 유준원과 검찰 간의 커넥션 문제예요. 이거야말로 검찰 게이트입니다. 사모펀드 관련돼서 정경심 교수가 유죄를 받을 확률은 거의 제로에 가깝다고 봅니다. 이제 정경심 교수의 모든 재판은 무죄로 끝날 확률이 정말 높아요. 그런데도 검찰은 조국 잡기에 혈안이 돼 있죠.
우리가 정신 똑바로 차리고 이제 법원에서 하는 얘기에 좀 더 귀를 기울이고 법원에서 나온 얘기를 우리가 계속해서 외쳐야 됩니다. 법원 얘기 못 들었냐라고 계속해서 외쳐야지 돼요. 이제 상황은, 결론은 법원에서 납니다. 검찰에서 흘리기 한 것은 과정일 뿐이에요. 검찰의 일방적인 주장인 것이죠. 제가 김건모 형님의 이 성땡땡 의혹 관련돼서 얘기했을 때 댓글 보니까 뭐 알아보지도 못하고 팩트도 모르고 나불거리는구만 뭐 이런 댓글들이 뭐 엄청 달리더라고요. 여러분, 결론이 나기 전까진 한쪽 얘기만 듣고 우리가 재단에서는 안 됩니다. 했을 수도 있죠. 안 했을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결론 날 때까지, 법원에서 결론이 날 때까지 그 어떤 재단도 하지 말자라는 얘기를 했는데 뭐 마치 좌파구만. 강용석 변호사의 주장을 반박했다는 이유만으로 제가 좌빨이 되더라고요. <laughs> 굉장히 놀라운 논리들을 막 대시던데, 자, 법원에서 나온 판결이 가장 중요한 겁니다. 검찰에서 나오는 이 언론의 흘리기 이런 정보들은 검찰의 일방적인 주장일 수밖에 없다라는 것 우리는 다 알고 있잖아요. 자, 법원에서 하나씩 하나씩 밝혀지고 있는 검찰의 무리한 기소, 무리한 수사, 우리는 이것을 반드시 단죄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반드시 공수처 설치가 필요합니다. 오늘 이야기 여기까지입니다. 공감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공유하기 눌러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끝!